안녕하세요, 쿠피디입니다. 오늘은 대학생과 졸업생들 그리고 직장인들에게 최고의 태블릿 중 하나인 갤럭시탭 s8 울트라와 갤럭시탭 팔 플러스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현재 갤럭시탭 에스 구까지 나왔지만 지금도 워낙 성능이 좋다 보니 갤럭시탭 팔을 많이들 찾습니다. 스마트폰도 그렇지만 요즘 워낙 최고 성능 스펙들이 매년 나오다 보니 대학생들이나 직장인들은 가격 대비 성능으로 가네요. 이에 기본형뿐 아니라 갤럭시탭 팔 플러스와 갤럭시탭 팔 울트라를 알뜰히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적어보고자 합니다. 기본적으로는 삼성 갤럭시탭 팔 플러스와 울트라나 애플 아이패드 둘 다 모두 훌륭한 태블릿입니다. 솔직히 학생이 쓰기에는 더 이상 바랄 것이 없는 성능이지요. 아이패드의 경우는 엠원과 엠투가 나오면서 전혀 다른 세상이 펼쳐졌고, 삼성 태블릿의 경우 갤탭 세븐에서 갤럭시탭 팔 플러스와 울트라 이상으로 넘어가면서 전혀 다른 쓸모와 쓰임새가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대학생 직장인들에게 최선의 선택은 갤럭시탭 아이패드 비교를 해보면 어떨까요? 기본적으로는 스마트폰과 집에 있는 기기를 보시면 됩니다. 애플이면 애플 생태계를, 삼성이면 삼성 기기가 정말 좋습니다. 다만 요즘은 아이폰을 쓰면서도 대학생들의 경우 안드로이드 환경 때문에 일부러 갤럭시탭 팔 울트라와 같은 삼성 태블릿을 쓰기도 합니다. 이는 결국 본인의 결정에 따릅니다. 기존 갤럭시탭 육에서 갤럭시탭 칠로 넘어갈 때만 하더라도 에스펜의 사용이 더 좋아지면서 활용폭이 더 넓어졌습니다. 그러다가 갤럭시탭 팔 플러스와 울트라 넘어가면서 쓰임새가 확 달라져 버렸습니다. 특히 갤럭시탭 s8 플러스나 갤럭시탭 팔 울트라의 경우는 기본형과 달리 슈퍼 아몰레드 디스플레이 선명함과 천구십 엠에이에이치와 만 천이백 엠에이에이치의 대용량 배터리로서 쓰임새가 훨씬 많은 태블릿을 만들어지게 됩니다. 여기에 유명 유튜버가 단순히 태블릿이나 노트북 이상의 성능을 만드는 것 외에 집에 있는 데스크탑 피씨를 완벽하게 제어함으로써 학교에서든 직장에서든 침대에서는 언제 어디서나 피씨 데스크탑의 화면을 태블릿에서 제어하는 것을 보여주게 됩니다. 제 지인들도 갤탭 팔 울트라를 쓰고 있지만 정말 웬만한 작업은 피씨가 아닌 갤탭 팔 울트라로 제어하면서 하더라고요. 그렇다면 지금의 갤럭시탭 팔 플러스와 울트라 혜택은 어떨까요? 제가 알아본 곳은 지금 판매처 행사로 더 알뜰하게 구입이 가능합니다. 언제 이런 때는 절대 놓치시면 안됩니다. 빨리 비교해보시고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참고로 더 좋은 곳이 있으면 빨리 수정해서 업데이트하겠습니다. 위 영상에 나온 갤럭시탭 팔의 알뜰 구매 정보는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창에서 확인하세요. 영상 시청하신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